아, 오축만 돼도 너무 깔끔할 것 같은데요, 그죠? 연타 바로 오로! 어? 뭐야 이거? 어떻게 된 거야? 어?
감사합니다.
오로 바로 가나요? 오 다이렉트? 오! 아! 그렇지!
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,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목숨과 바꿔서라도 이 조국을 지키고 싶은 자, 나를 따르라.
그렇지! 야무진 손맛! 그렇지! 오케이.
렐라가, 광대, 티티큐 압력 티티큐, 더밀 엠씨엔, 킬링,
이럴 때는 잽싸게 푸기 한 방 쓱 왔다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요. 하! 그렇지! 재물 지렸다. 일부러 준 거지?
네, 사섭입니다.
재물 지렸어.
감사합니다.
자, 제발. 뭐야? 뭐야? 영혼까지 끌어모아? 응? 영혼까지, 응? 영혼까지! 제발. 하나, 둘, 셋. 빡! 와! 이 개새끼들, 와! 희망이라도 주지 말지, 와! 제발 딱 하나만 떠라, 하나만. 오공비 하나만. 제발! 제발. 여기서 그냥 끝내버려라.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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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피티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센터! 간다.
이슬 먹는 늑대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우, 씨. 아, 아, 어떡해. 아, 씨. 아, 제발 하나만, 제발 하나만 부탁입니다. 하나만. 김택진 대 카비의 한판 승부, 과연 결과 나왔나요? 제발! 아이, 개! 와. 아, 투기가 있으니까, 그지? 자, 깔끔하게 갑니다. 그렇지. 웬만하면 뜨니까 거의 뭐 이게 안 날아간다는 자체가 좀 웃긴 거지. 포기인데, 그지? 그렇지. 요거 바로 one two two one one two. 그렇지. 그렇지. 사축이면 괜찮아지. One
추천 감사합니다.
one two two. 와. 아, 재범이 어서와라. 하! 와, 이게 왜 날라가? 말도 안 돼, 이 개 같은 걸. One, two! 사축이지. 요거 딱 사축 느낌 나죠? 그죠? 바로 사로 붙은 느낌 나네요. 괜찮아요. <clears throat> 한 박스면 또 올라가지니까.
원길동이 추천 감사합니다. 동물님 추천 감사합니다.
천천히 다시 올라가면 돼. 할 수 있어. 그렇지. 야무지게. 그렇죠. 깔끔하게 올라갑시다. 확률이 육십오인데.
원! 가자! 그렇지! 일단 사만 건졌어. 오케이. 삼 추. 그렇지! 됐어. 사 갈 수 있어.
김연투바님 추천 감사합니다.
천천히 올라가면 이거 됩니다. 그렇지. 천천히 하면 돼. 천천히 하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어. 우여곡절 끝에 희망이 보이는 끝까지 거 만들면 되지. 쫄보냐? 삼! 그렇지.
에이사공팔일님 추천 감사합니다.
합! 제발 붙어라! 사! 와, 씨발! 사! 와, 말도 안 돼! 아, 그게 안 되네. 아, 그렇지. 씨발, 그 세 개면 되는 거지. 그렇지. 문양은 내가 기가 막히게 잘 띄우지. 문양 전문이지, 전문. 후. 그렇지. 원, 투. 그렇지. 세 개로 역사를 쓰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그렇지.
크트님 추천 감사합니다.
후. 그렇지. 그렇지. 인생 새옹지마. 바로 연타로 해서 삼까지. 하! 바로 삼까지! 어, 또, 또 화면 왜 이래? 삼!
수지고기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! 아하! 그렇지, 그렇지. 올라와 버렸네. 올라와 버렸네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그렇지. 이거 뜨면은 바로 연타로 사까지 가버려. 잉? 하! 사! 사! 와, 까비! 와, 다 왔는데. 아, 또 삼을 쓰네. 아, 삼제비네. 아, 씨, 아, 삼제인가?